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투바투가 컴백했습니다. 자, 우선 저는 위버스에서 모든 앨범 하나씩 구매한 상태고 지금 오고 있는 중이고요. 위버스가 도착하기 전에 일상의 틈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오 퍼센트 할인 쿠폰하고 앨범 한 개당 포카 특전 하나를 준다고 해요. 그래서 다섯 개를 이렇게 구매해서 다섯 개를 받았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특전부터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gasps> 태연이가 나왔습니다. 우와! 보이시나요, 여러분? 너무 귀여운데? 과연 드보를 할 수 있을지. 둘, 셋! 헉! 범규! 이렇게 범규가 나왔고요. 어, 시작이 좋은데? 하나, 둘, 셋! 오! 휴닝이다! 완전 천사! 지금까지 중복은 없고요. 어, 잘 섞으셨나봐요. 하나, 둘, 셋! 오! 연준이! 어, 이제 수빈이만 나오면 되거든요, 여러분. 연준이는 이런 모습입니다. 아, 제발. 잠시만요. 부적 좀 가지고 올게요. 부적 등장. 수빈이, 수빈이, 수빈아 어딨니? 휴, 한번 보겠습니다. 제발. 하나, 둘, 셋! 헉, 여러분! 드볼이에요, 드볼. 믿기지가 않는데? 와, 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특전은 성공적으로 다섯 개가 다 왔고요. 엄청 잘 섞어주셨나봐요. 귀가 거의 엘프처럼 되어 있고 그때 메이킹 필름이었나? 제가 봤을 때 귀를 일부러 이렇게 엘프처럼 만들어주셨다고 수빈이가 말을 하더라고요. 음, 너무 예쁘다. 이렇게 드보를 성공했습니다. 짜잔! 이제 앨범깡을 해볼 건데 여기 세 개가 개인반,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단체인데요. 제가 이 단체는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흰색, 검정색, 그리고 파란색이거든요. 위버스에서 무조건 파란색이 와줘야 됩니다, 지금. 근데 랜덤이라 가지고 사실은 같은 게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운에 맡기도록 하고, 이것도 멤 랜덤이라서 저는 수빈이랑 태연이가 최애 차이기 때문에 여기 세 개 중에 그 두 명의 멤버가 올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버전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성품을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우선 여기엔 이렇게 The Star Chapter Together 이렇게 적혀있고 뒷모습. 오, 뭔가 책 같은 느낌인데요. 이렇게. 아, 바로 포카가 있으려나? 어, 어딨지? 우선 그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여기 사이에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닌가? 아니네? 와. 아, 여러분 이거 강남에 이거 설치된 거 여러분 보셨나요? 와, 진짜 너무 예쁘다.
다들 머리 스타일이 통일된 것 같거든요? 그쵸? 머리가 다 스타일이 비슷비슷해요. 아직 포카는 나오고 있지 않는데 갑자기 나오려나? 와, 뭔가 신비로운 느낌이네요. 예쁘다. 범규 미모 보세요, 여러분. 범규 미모 감상. 사진첩이 진짜 두껍다. 이렇게 가로로도 돼 있습니다. 항상 투바투는 이렇게 사진첩이 두꺼워서 좋은 것 같아요. 사진 진짜 많이 찍었다. 어? 이게 뭐죠? 아, 이게 약간 총알인가요? 총알을 떨어뜨리고 있는 수빈이. 너무 왕자님 같지 않나요? 우리 태연이? 할 말을 잃게 만드는 비주얼. <gasps> 연준이는 진짜 이 입술이 매력적인 것 같아요. 단체 사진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우와, 몽환적이다. 예쁘다. 여기는 이번 앨범 제목들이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편지가 이렇게 있어요. 와, 연준이 진짜 길게 썼다. 칠 년차 아티스트. 맞아, 벌써. 이렇게 끝이 났고요. 오! 이 안에 들어있나 봐요, 여러분. 헉! 우선 씨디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와! 씨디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 안에 이제 있는 것 같아요. 아, 떨린다. 자, 한번 구성품을 펼쳐보겠습니다. 포카가 뒤집어져 있네요. 우선 일단은 차례차례 가사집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가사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터 같은데 카메라에서 잡히지가 않아요. 엄청 커다란 포스터가 있고요. 스티커가 있고, 어? 이것도 왠지 랜덤인 것 같은데? 가릴게요. 어? 랜덤이 여러 개가 있는 건가요? 얘는 뭐지? 얘도 랜덤인가? 랜덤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비벼볼게요. 수빈이, 태연이, 수빈이, 태연이, 수빈이, 태연이. 하나, 둘, 셋. 아, 아니었어? 아, 메모지 같은 게 하나 있어요. 그리고 얘를 뒤집어 볼게요. 아, 잠깐만. 아, 여기 나왔잖아. 연준인가 봐. 아, 연준이가 뽑혔습니다. 정사각형 엽서입니다. 어, 이것도 다 랜덤인가? 타로 카드 비슷하게 생긴 건데 수빈이, 태연이, 수빈이, 태연이. 하나, 둘, 셋. 헉! 어머, 이게 뭐지? 뭘까요, 이거? 왠지 랜덤일 것 같은데 무조건. 하여튼 뭔가가 나왔습니다. 가디언이래요. 어쨌든 지켜주는 수호자 같은 건가 봐요. 예쁘다. 얘는 우선 슬리브부터 끼워줄게요. 아, 떨린다. 자, 진짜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제 제일 중요한 거. 수빈이, 태연이, 수빈이, 태연이, 수빈이, 태연이. 하나, 둘, 셋! 헉! 범규! 근데 진짜 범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헉, 귀엽다.
진짜 저 근데 범규잡인 것 같아요. 맨날 범규 나오네. 범규도 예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laughs> 범규가 나왔습니다. 자, 다음 앨범으로 가볼까요? 다음으로는 이 예쁘게 생긴 앨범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앨범이 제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했던 앨범이거든요. 멤버들 느낌이 이렇게 약간 연한 느낌? 여리여리 느낌? 저는 약간 센 느낌보다는 이렇게 뽀용뽀용한 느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약간 일본 일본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우선은 얘도 한번 까볼게요. 얘는 우선 똑딱이처럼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헉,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빠지고 이런 것에 넣어져 있었습니다. 구성품을 한번 봐줄게요. 헉, 우와, 여기에 엽서들인 것 같아요. 한번 봐줄게요. 아, 이게 앨범 사진인가 봐요. 우선은 뒤에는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게 곧 앨범 사진첩인가 봐요. 우와, 아, 이런 느낌이구나. 어, 저는 아까 컨셉보다 이 컨셉이 훨씬 예쁜 것 같습니다. 어, 여기에 멤버 이름이 목에 적혀 있어요. 어, 여기 범규만 없구나. 범규라서 범규만 없는 건가요? 헉, 콧대. 어, 다음은 연준입니다. 맞네. 연준이는 팔에 했는데 연준이만 없어요. <laughs> 뭐야, 쿡 찌르는 거. 목을 잡고 있네요. 우와, 수빈이 이런 머리 스타일을 본 적이 없는데 뭔가 되게 신기한 머리 스타일이에요. 음. 강태현 진짜. 음. 강태현. 눈 진짜 커. 와, 휴닝이도 이런 머리 하니까 되게 신기한 느낌이다. 아예 약간 히메컷이라고 하나요, 이거를? 휴닝이는 근데 어디에 멤버들 이름이, 아, 여기 있다. 팔에 적혀 있습니다. <laughs> 이런 머리 진짜 뭔가 신기하네. 사진첩이 엽서처럼 한 장 한 장 되어 있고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덤 같은 거 드릴 때 이렇게 한 장씩 떼서 드리기 되게 편할 것 같은 느낌? 이런 예쁜 사진첩이랑, 그리고 이번에는 이렇게 생겼는데 앞모습, 뒷모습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왠지 다 들어있을 것 같단 말이죠. 어, 뒤집어, 뒤집어. 아, 왠지 태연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네, 둘을 가장 나중에 보도록 하고요. 얘는 아까 엽서였기 때문에 스티커입니다. 색감이 좀 달라요. 씨디도 색깔이 다릅니다. 이 앨범이 좀 더 제 취향인 것 같아요. 이렇게 가사. 포스터는 이번에도 단체려나? 이번에는 가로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와, 이런 느낌입니다. 얘는 약간 포춘카드처럼 생긴, 엄청 길어요. 일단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와, 뭐 다른 게 나왔다. 어? 제가 인어공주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디즈니 중에. 근데 어쨌든 뭐 이런 게 나왔어요. 뭐, 뭐지 이게 뭘로 의미하지? 혹시 이거 하나하나가 멤버인가요? 모르겠네. 아시는 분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이제 대망의 포토카드입니다. 한 장이 들어있을 텐데 랜덤으로. 수빈, 태연, 수빈, 태연, 수빈, 태연. 이거 뒤집을 때마다 왜 이렇게 떨리죠? 하나, 둘, 셋! 헉! 연준이가 나왔습니다. 오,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gasps> 이거 보세요, 여러분. 근데 왜 이렇게 쪼글쪼글해졌지, 옷이? <laughs> 너무 귀엽다. 근데 이번에 포카 진짜 다 예쁜 것 같아요. 지금까지의 수확. 짠! 아, 예뻐! 이제 대망의 개인반인데요. 위버스에서 하나 오고 있고 이 세 개 개인반인데 하, 진짜 제발 세 개에서 최차이가 나올 수 있을까요, 여러분? 진짜 제발 부탁한다. 진짜 제발. 제발 부탁한다. 제발. 뭐부터 까볼까요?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얘부터입니다. 아니야, 얘부터 할래. <laughs> 답정너. 일단은 되게 쉽게 까질 수 있는 비닐도 되어 있어서 일단은 어떤 멤버께 올지, 그리고 그 멤버가 있다면 포토카드도 동일한 멤버인지를 제가 모르거든요. 아, 앞면, 뒷면이고요. 일단 이렇게 열게 돼 있습니다. 씨디가 이렇게 예쁘게 있고요. 아니 근데 이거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투바투? 나 이거 싫은데. 이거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거 좀 불편하던데요? 왜 있는 거지? 넘겨보겠습니다. 아, 일단 사진첩인 것 같아요. 완전 빨강빨강 컨셉. <gasps> 우와. 어? 자, 저, 저 태연이 온 건가? 어, 태연이 온 건가 봐요. 어, 태연이 왔나봐요, 여러분. 일단 하나는 성공이거든요? 아, 깜짝이야. 아, 이거 태연이 앨범이구나. 왜 넘겨도 넘겨도 태연이만 나오겠네. 일단 반은 성공했습니다. 우와, 우와, 태연이로 가득 찬 앨범이라니. 원픽. 너무 예쁘잖아. 아니, 어떻게 인간이 이렇게 생길 수가 있는 거지? 울고 있는 태연이. 예쁘다. 어, 그럼 포카도 태연이려나? 제발요. 포카가 랜덤인지 아니면 태연인지 모르겠네요. 예쁘다. 울고 있는 컨셉인가 봐요, 뭔가. 일단 태연이 앨범이 나왔어요. 너무 좋습니다, 지금. 시작이 좋아요. 여기 뭐 있나? 저, 잠깐만. 잠시만요. 있거든요, 여러분. 이거는 태연일까요, 과연? 앨범은 태연이가 나왔는데 스티커가 일단 태연이고요. 태연이 앨범에는 태연이가 나오는 건지 랜덤인데 잘 걸린 건지. 하나, 둘, 셋. 일단 태연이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랜덤은 아니겠지? 진짜 그냥 태연이라 태연이겠지? 모르겠어요. 얘는 가사집? 가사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습니다. 헉, 이게 설마 개인 포스터인가? 손이 바빠지고 있어요. 헉, 헉, 헉. 개인 포스터 태연입니다. 태연이면 태연이 나오나 봐요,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남았는데요. 그 전에 이제 이 친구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좀 넣을게요, 이미. 일단. 아, 진짜 태연이 그냥 태연이면 태연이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그냥 찍지 마시고요. 예쁜 거 나왔으면 좋겠다. 셋. 음, 너무 예쁜데 이거 뭐지? 우와. 일단은 랜덤인 것 같은데 겹치지 않게 너무 잘 나오고 있거든요. 하, 이거 잠깐만, 이게 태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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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연.
랜덤 아니면 진짜 웃기겠다. <laughs> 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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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연. 하이브 특성상 근데 랜덤일 확률이 높습니다. 하나, 둘, 셋! 아, 휴닝, 아, 휴닝이다! 랜덤이네. 아, 근데 휴닝이도 좋긴 한데 왜 이 안에서 랜덤이냐고. 메롱하고 있는 휴닝. 오히려 좋아. 여기 약간 주근깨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랜덤이었어. 확률이 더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확률이 태연이라도 태연이가 아니다. 그래도 예쁘면 됐지 뭐. 아직 두 개 더 남았습니다. 자, 이제 두 개 중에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동 하면 이걸 해야죠. 자, 얘를 한번 까볼게요. 이거 수빈이 앨범 나오면 진짜 대박인데. 이제 다른 구성품들은 똑같으니까 포카랑 중요한 것만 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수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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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빈이. 어, 둘, 셋! 아니, 잠깐만. 둘, 셋! 어, 휴닝이 나왔습니다. 휴닝이. 앨범을 좀 봐야겠죠? 어, 눈물. 아니, 왜 애들을 울게 만들어? 평균적으로 콧대가 높은 편입니다. 어, 어떻게 이렇게 물 위에서 무릎을 꿇고 있지? 이번에 휴닝이 염색한 거 보셨나요, 여러분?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어, 이거 예쁘다. 눈빛 보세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눈빛? 진짜 예쁘다. 휴닝이가 두 번째 나왔고요. 얘는 그거에 맞춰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얘 포스터도 한번 볼게요. 맞춰서 오는지. 네, 포스터도 휴닝이에 맞춰서 옵니다. 일단 얘는, 아니 얘는 맞춰서 주면서 <laughs> 포카는 왜 랜덤이냐고. 한번 볼게요, 여러분. 얘부터. 웬만하면 안 겹쳤으면 좋겠네. 하나, 둘, 셋! 아, 겹쳤어. 아, 뭐야. 아, 우선 얘는 중복으로 결국에 나왔고요. 중요한 포토카드. 아, 포토카드도 중복 나오는 거 아니야? 잉. 태연아, 수빈아, 태연아, 수빈아, 집 찾아와. 집 찾아와야지. 집 나가지 말고. <laughs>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이! 아, 뭐야! 중복. 우선 마지막을 까볼게요. 오, 조금 실망인데. 앨범 수빈이, 앨범 수빈이, 앨범 수빈이. 하나, 둘, 셋! 헉, 수빈이! 아니, 앨범은 일단은 집을 잘 찾아온 것 같고요. 와, 이걸 성공하네. 끄끄끄끄. 정말 나의 최애가 맞구나. 아, 포카도 딱 와주면 좋은데. 근데 애, 애들이 다 울고 있어요, 이렇게. 분위기 대박이다. 근데 약간 이런 표정 뭔가 안 어울리네. 아니, 순둥이 모습만 보니까, 그쵸? 오, 쌍남자가 되고 싶은 토끼. <laughs> 얘는 뭘까요? 무슨 목걸이지? 어, 수빈이가 찾아오다니. 어, 진짜 근데 대박이네요. 포카는 좀 아쉽지만 중복이라 앨범이 또 잘 찾아왔다. 사진첩이 끝났고, 그러면 당연히 요거는 이렇게. 와, 예쁘다. 수빈이 스티커랑 수빈이 엽서 가사집이고요. 이거는 예쁘다. 일단 요거까지는 멤버에 맞게 주는 것 같고, 얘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휴닝이는 아니겠지? 설마? 자, 우선은 얘를 넣고 바로 넣어줬고요. 얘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다른 거다. 오, 뭔가 약간 범규 닮았지 않나요? 오, 잠깐만. 어, 머리에 뿔났던 뭔가 이거 연준이를 연상시키는 건가요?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우연일까요? 여기 뿔이 있어요. 이렇게. 아닌가? 우선 어쨌든 다른 게 나왔고요. 대망의 포카입니다, 여러분. 이제. 아, 제발. 수빈 태연, 수빈 태연, 수빈 태연, 수빈 태연. 이제 이렇게 가리고 조금씩 보겠습니다. 어, 잠시만. 중복인 것 같은데 이거? 아닌가? 어? 아닌가? 오, 오! 여러분 다르죠? 다르죠? 머리가 다릅니다. 일단 <laughs> 머리가 달라요. 자, 태연일 것 같은데 왠지? 어, 뭔가 어, 뭐야 이거 물고 있는 거 태연이 같은데? 어? 수빈이 같아요. 여러분 이 코 수빈이 같은데? 하나, 둘, 셋. 아! 말도 안 돼! 어, 이렇게 채이가 나오다니. 이걸 마지막에 깠어야 되는 이유가 있었네. 우선은 태연이는 나오지 않았지만 슬프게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 재밌었다. 지금 위버스에서 모든 앨범이 다 하나씩 오고 있기 때문에 기대해 주시고요. 우선은 제가 이번에 머치도 샀거든요. 그것도 오고 있습니다. 자, 우선 떼샷을 한번 볼게요. 짜잔! 이렇게 앨범깡이 끝이 났고요. 하, 너무 태연이 포카만 딱 나왔으면 조금 더 좋았을 법했는데 그게 좀 아쉬워요. 그래도 태연이 빼고 모든 멤버가 왔기 때문에 위버스 앨범에서 태연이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